안녕하세요. 기계신과 협약하고 있는 울산에 위치한 우리설계 전문학원 김주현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고급 필터 예제 3개 정답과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 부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번 시간 고급 필터 2번, 3번, 4번 부분 못했으니 요거 같이 해보고요. 그 다음 외부 데이터 가지고 오기 라는 부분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2번 예제를 본다면 우리는 먼저 조건을 꼭 살펴보셔야겠죠. 고급 필터가 나온다면 여러분들 무조건 어떤 필드에 어떤 조건이 붙었는지 확인하시고요. 그 조건과 조건의 관계가 어떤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 성별이 여자이란 말이 나오고요. 키가 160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죠. 그럼 여러분들 이제 생각에 성별이라는 필드명이 보이니까 성별 필드명 내가 꼭 필요하고요. 키라는 필드명이 꼭 필요하다는 기억을 꼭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요 성별이 여자이고라는 조건이 하나 있고요. 키가 160 이상이다라는 조건이 하나 보인다는 거죠. 요 조건 1과 2의 관계가 AND 관계인지 또는 OR 관계인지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 성별이 여자이고이기 때문에 당연히 AND 관계입니다. 그죠? 그럼 AND라면 우리는 요게 같은 줄에 내가 조건을 적어줘야겠구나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되셨나요? 그런 다음 조건 필드 조건은요, 그냥 아무 데나 적는 게 아닙니다. 얘네가 범위가 주어지죠. 요 범위에서 적어라 라고 나오고요. 또 그리고 어떻게 나머지 결과도 A24에서 시작해라 라고 나오고 있죠. 그럼 그 부분 찾을 건데요. 우선 성별과 키를 먼저 내가 원하는 조건 위치에 갖고 와야겠죠. 여러분들 요거 헷갈리는 분 많으신데 성별하고 내가 키라는 필드명 필요하잖아요. 성별 클릭하고요. 키를 컨트롤 눌러서 같이 클릭을 해요. 여러분들. 이거 복수 선택 헷갈리신 분 계시는데요. 내가 얘랑 얘랑 두 개를 가지고 싶다면 얘 누르고요. 컨트롤 키를 꾹 누르신 다음에 키를 같이 누르시면 돼요. 복수 선택이죠. 컨트롤 C 눌러서 복사하신 다음에요. 내가 원하는 A20 위치에 컨트롤 V 눌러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그리고 여기다가 그죠? 직접 성별이라고 타자를 치셔도 문제는 안 돼요. 키라고 타자를 치셔도 안 되고 괜찮고요. 여기다가 성별, 그죠? 키 똑같이만 치시면 아무런 문제는 안 됩니다. 근데 혹시나 우리가 오타 낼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또는요, 중간에 띄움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을 그냥 미연에 방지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내가 그대로 갖고 온다 보시면 되는 거고요. 특히 여기서 또 하나 알아야 될 것이 뭐냐면 여라는 말을 내가 넣어야 되는데요. 여라는 말을 어떻게 넣지? 라고 생각하시는데 여자 이고잖아요. 그죠? 우리가 부등호에서 이다라는 표시를 는이라고 배웠죠. 요건 아니다, 요건 이다. 그죠? 는이라는 표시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는 해놓고요.
여기다가 여라고 적으시면 되는 거죠. 큰 따옴표 여자 큰 따옴표 적어주시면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겠죠. 되셨나요? 그 다음 키 부분에 내가 적을 건데요. 여기 그거예요. 같은 줄에 적게 된다면 AND 조건, 다른 줄에 적게 된다면 OR 조건이 되겠죠. 근데 내가 키를 적을 건데 지금 같은 조건이니까 같은 줄에 적을 거고요. AND 조건이니까요. 키가 160 이상이란 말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160 이상을 적을 건데요. 여기서 많이 헷갈린 분들 늘상 우리는 부등호를 먼저 적으셔야 됩니다. 부등호를 먼저 안 적는 분 되게 많으세요. 여기다 160만 적어놓는 분도 계시고요. 그죠? 또는요, 이상이란 말이 나오니까 어떻게 적어야 될지 막 고민하다가 결국은 뭐 160 이상이다 라고 이렇게 말 그대로 적는 분도 계시는데요. 우리 늘상 부등호가 늘상 앞에 있어야 된다라는 기억을 해주셔야 하고요. 160이라고 적어주셔야 돼요. 좀 어색하죠? 엑셀 처음 하신 분들은 이런 부분 되게 많이 어색하시는데요. 늘상 이런 식으로 좀 적는 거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다음 이야기가 이제 끝났어요. 조건은 끝났고요. 이제 고급 필터만 돌리면 되거든요. 고급 누르고 난 다음에요. 나는 목록 범위가 나오는데요. 목록 범위는 잘 잡힐 경우가 있고요. 안 잡힐 경우가 있어요. 목록 범위라는 게 여러분들 내가 위에서 얻고자 하는 데이터 모두예요. 이 데이터 중에서 내가 원하는 조건을 걸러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데이터를 전체 읽어줘야 돼요. 따로따로 읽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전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읽어주시면 돼요. 요 데이터에서 네가 조건 맞는 걸 찾아와라 이거잖아요. 그죠? 특히 조건부 서식하고요. 요거 고급 필터하고 많이 헷갈리는 부분이 조건부 서식 위에 제목명이 안 들어가죠. 그죠? 요 제목행이 안 들어가는데 여기 고급 필터에서는 요 제목행이 다 들어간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조건 줄 때 요 제목행을 꼭 넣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제목행을 안 넣으면 얘가 조건을 못 읽어옵니다. 그죠? 늘상 내가 조건에 필드명을 갖다 넣었기 때문에 위에 조건, 제목, 그죠? 요 제목행이 그대로 갖고 와야 되겠구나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조건 범위는 내가 금방 만든 거 그대로 블럭 잡아주시면 돼요. 요것도 많이 헷갈리는 분들이 따로따로 잡으시려고 하시더라고요. 따로 잡는 게 아니고요. 한 방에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성별이 여자이고 키가 160 이상. 복사 위치 다른 곳이니까 다른 장소에 복사라는 그죠? 옵션 바꿔주시고요. 클릭해서 A24 클릭한 다음에 확인 눌러주면 되겠죠. 동일한 레코드는 하나만이란 말이 없기 때문에 바로 확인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여자이면서요. 키가 160 이상이 다 나왔네요. 되셨죠? 여러분들 자동 필터랑 고급 필터랑 쓰임새가 조금 다르죠. 그죠? 자동 필터는 간단하지만 찾을 수 있는 범위가 정해져 있고요. 고급 필터는 좀 더 많이 확장됐다 보시면 되는 거죠.
되셨죠? 두 번째, 세 번째 문제 볼게요. 고급필터 세 번째 문제 보시면요. 똑같아요. 여러분들 조건 먼저 찾아야 되는데 조건을 봤더니요. 주당 시간이 3시간이고요. 월 수강료가 6만원 이상이래요. 그럼 여기서 내가 찾아야 될 게 뭐냐? 먼저 주당 시간이라는 필드명 하나, 그 다음에 월 수강료라는 필드명 하나. 그죠? 이렇게 필드명을 찾고 난 다음에 조건 따져 보셔야겠죠. 조건을 봤더니 뭡니까? 주당 시간이 3시간 이상이고요. 월 수강료가요, 6만원 이상이래요. 그죠? 6만 이상이야. 6만원이에요. 6만원. 그죠? 잘 읽어보셔야 됩니다. 6만원입니다. 요거에 대해서 조건 어디에? B14에서 D16에 갖다 넣고요. 결과는요, A18세부터 시작하래요. 이런 말에 딱딱딱딱 여러분들 체크를 잘 해놓으시면 틀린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요 조건 1과 조건 2가 어떤 관계인지 또 살펴보셔야겠죠. 조건 1번과 2번의 관계는요, 이고입니다. 이고이기 때문에 and 관계고요. and라는 건 같은 줄에 적어달라는 거죠. 그죠? 해볼게요. 우리는 주당시간 월수강료라는 말을 찾아오셔야겠죠. 주당시간, 그 다음에 월수강료. 그죠? 같이 컨트롤 눌러서 컨트롤 C 눌러놓고 복사하신 다음에요. 위치 어디? B14 부분에 갖다 넣을게요. B14에서 컨트롤 V 넣었죠. 주당시간이 뭐래요? 3시간이라 3시간. 여러분 텍스트죠? 이다 이죠. 그 이다. 그럼 먼저 는을 넣고요. 큰 따옴표 하시고요. 3시간이란 말을 넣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3시간이라고 3만 딱 넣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 보시면 시간이라는 문자가 붙었기 때문에 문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는을 적고요. 큰 따옴표 두 개 양쪽에 땅땅 적어서 3시간 넣어주시면 됩니다. 되셨죠? 그 다음에 월 수강료를 적을 건데요. 월 수강료 같은 경우는 6만원이란 말이 나오죠. 그죠? 6만원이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요? 여기 는 적으셔도 되고 안 적으셔도 되긴 하지만 그냥 는 바로 적게 이다니까 는 적고요. 6만원. 그죠? 공 잘 적어주셔야 되고요. 엔터 땅 치면 조건이 끝났죠. 같은 줄에 적었기 때문에요. 주당 시간이 3시간이고, 그죠? 월 수강료가 6만원 이상이, 아니, 6만원이다 라는 말이 되겠죠. 그죠? 여기 이상이라고 말이 안 나와서 여러분들 6만원이 6만원 해놓고 이제 내가 고급 필터 돌리면 되겠죠. 고급 누르고 난 다음에요. 요렇게 목록 범위 잡아주시고요. 조건 범위는요, 내가 만들 조건, 그죠? 내가 걸러낼 조건을 눌러주시고요. 복사 위치 눌러서요, A18, 그죠? 눌러주시고 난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끝난 이야기가 요 고급 필터 이야기입니다. 되셨죠? 세 번째, 네 번째네요. 고급 필터 네 번째 이야기 맞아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똑같습니다. 우리는 필드명을 찾아야겠죠. 필드명을 봤더니 비서학과라는 필드명이 보이고, 아, 학과네요. 학과라는 필드명이 보이고요. 총점이라는 필드명이 보여요. 그죠? 조건이 어떻게 됩니까? 조건 같은 경우는 학과가 비서학과이고요. 총점이 95점 이상이란 말이 이번에 나왔네. 그죠? 그럼 요 조건 1번과 2번의 관계는요, 2고이기 때문에 이거 and 개념, and는 같은 줄에 적어야겠다라는 생각도 하셔야겠죠. 맞죠?
적어보도록 할게요. 학과 총점을 먼저 복사해야겠죠. 학과와 그 다음에 컨트롤 꾹 눌러서 총점 컨트롤 C 눌러서 복사 위치가요 A23이래요. A23에 갖다가 넣죠. 조건을 만들 위치를 알려줬으니까요. 학과가요 비서학과래요. 그러면 는 해서요 큰 따옴표 비서학과 적으셔도 되고요. 이제 좀 알려드리자면 요 는 비서학과 그냥 비서학과만 적어주셔도 이렇게 읽어드려요. 여러분들 비서학과만 적으셔도 문제는 안 되십니다. 그 다음 총점이 95점 이상이래요. 같은 줄에 적어야겠죠. 왜? 이고이니까요. 총점이 95점 이상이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이상 부등호 먼저 넣으시고요. 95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고급 필터를 돌려주시면 끝난 이야기겠죠. 고급 필터 돌려볼게요. 우선은 내가 고급 필터 눌러놓고요. 목록 범위 다 잡아주셔야겠죠. 그죠? 목록 범위 늘상 함께, 늘상 다예요, 다. 근데 혹시나 맨 밑에 합계 뭐 이런 게 있다면 그건 빼고요. 조건 범위가 있는데요. 조건 범위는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다른 장소 복사해 놓고요. 어디? A27 클릭해서 확인 눌러주시면 끝나는 게 요겁니다. 되셨나요? 몇 가지만 더 알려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나는요, 지금 보시면 결과에 학과 이름, 평소 점수, 출석 점수 등등등이 다 나왔는데요. 내가 이번에는 이렇게 걸러내대요. 모든 데이터를 이렇게 다 보려는 건 아니고요. 몇 개의 필드만 보고 싶다는 거예요. 학과, 이름, 그 다음에 출석 점수, 그죠? 총점, 순위 정도만 내가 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해요? 이렇게 나온 다음에 이거 다시 지우려면, 그죠? 또 귀찮잖아요. 그럼 아주 쉽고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요. 보도록 할게요. 조건 만드는 것까지는 똑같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만드시는데 내가 보고자 하는 필드명만 복사해 오시는 거예요. 나 학과와 이름하고요. 그 다음에 출석 점수, 그 다음 총점, 순위 이렇게 5가지가 필요하니까 컨트롤 C 눌러서 어디 내가 위치하고자 하는 A27에 클릭, 컨트롤 V 넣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냐? 그냥 그대로 고급 필터 돌릴 거예요. 고급 누르고 난 다음에요. 목록 범위 잡고 조건 범위 똑같이 잡아놓고요. 다른 장소 복사해 놓고요. 어떻게 해요? 내가 금방 복사했던 필드 이렇게 끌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러면요, 지가 알아서요, 요 필드명만 끌어와서요, 아까처럼 데이터 땅땅땅 넣는다는 겁니다. 되게 똑똑하죠, 그죠? 엑셀 되게 똑똑하니까 여러분들 잘 이용해 주시면 되게 유용하게 쓰이는 프로그램 중 하나입니다. 되셨나요? 요까지 해주시면 우리는 고급 필터 아마 거진 다 봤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우리 컴활 1급 같은 경우 고급 필터가 상당히 어렵고 난해하게 나와요. 말들도 어렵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함수가 더 나오기도 하거든요. 우리가 지금처럼 간단하게 그냥 조건을 만드는 게 아니고요. 요 조건 만들 때 안에 함수가 들어가게 해요.
그냥 함수도 아니고 좀 되게 어려운 함수가 나오거든요. 그 함수를 응용해가지고 요 안에다가 내가 원하는 조건을 그대로 만든 다음에 필드명을 이제 데이터 목록을 잡아서 내야 되는데요. 데이터가 되게 그죠? 조건이 까다롭기 때문에 데이터 나오는 거랑 내가 잘했는지 못했는지 판별하기도 되게 힘들어요. 그냥 잘했다 생각하고 넘어가긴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 되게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나 1급 도전하실 분들은 요거 무조건 확실히 잘 잡고 넘어가셔야지 1급이 좀 더 쉬우실 겁니다. 되셨죠? 다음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외부 데이터 가지고 오기라는 게 있는데요. 외부 데이터 가지고 오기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데이터가 있는데요. 데이터 보시면 우리 엑셀 데이터잖아요. 그죠? 엑셀 데이터는 엑셀에서만 열리잖아요. 그죠? 내가 어떤 데이터를 줬는데 당연히 엑셀에는 엑셀 문서만 열릴 거 아닙니까? 근데 어떤 사람이 나는 데이터 달라 했더니 텍스트 파일로 줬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그걸 일일이 어떻게 해요? 손으로 다 치죠. 모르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외부 데이터를 가지고 오기 모르시는 분들은 그 받아온 파일을 프린트한 다음에 체크를 해가면서 일일이 다 손으로 치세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오타날 확률이 상당히 많죠. 그죠? 그럼 또 확인 작업해야 되고요. 여러 번 번거로워지죠. 그럼 어떻게 하냐, 우리는 외부 데이터 가지고 오기라는 버튼 하나 아신다면 요거 눌러서요, 바로 가지고 올 수 있는 게 외부 데이터 가지고 오기예요. 근데 여기서도 텍스트를 막 있잖아요. 아무렇게나 적는 게 아니고요. 나열할 때도 이렇게 텍스트 단위로 나열한다든지 아니면 쉼표 단위로 나열한다든지 이런 규칙은 있긴 하거든요. 그 규칙에 따라서 텍스트로 만들어 주신다면 나중에 엑셀에서 불러오기 되게 쉽다는 겁니다. 되셨죠? 외부 데이터 가지고 오기 볼게요. 아주 간단한 작업이고요. 요거 역시 한 번씩 나옵니다. 종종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몇 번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늘상 컴활2급 같은 경우는 txt 파일을 가지고 오라고 말이 나와요. 1급 같은 경우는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갖고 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요거 txt, 그죠? 텍스트 파일을 가지고 오란 말이 나오고요. Txt가 뭐냐고 하시는 분들인데요. 텍스트 파일입니다. 우리가 뒤에 보시면 어떤 파일명이 있고요. 점 다음에 어떤 확장자명이 보이잖아요. 요런 확장자명이라 부릅니다. 요 확장자명이 txt로 시작하는 게 요 외부 데이터에서 나오는 텍스트 파일입니다. 가지고 올 수 있는 텍스트 파일이에요. 데이터베이스 파일은 나중에 ACC라고 돼 있거든요. 요거 액세스 파일 가지고 올 때 쓰는 부분이고요. 외부 데이터 가지고 오기 해볼게요. 우리는 컴퓨터 공학 과목 점수 현황이라는 걸 내가 가지고 싶은데요. 문제부터 읽어볼게요. 다음에 텍스트 파일을 열어서 생성된 데이터를요, 기본 작업 3 시트, 여기 보이시죠? 없네요. 여기 시트 영역에 붙여 넣으래요. 하나 만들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 외부 데이터 파일명은요, 과목 점수.txt래요. 늘상 파일명은 주어져요. 그리고 파일도 주어지거든요. 그 다음에 외부 데이터 공백은 구분되어 있대요. 요 말이 제일 중요하죠. 구분되어 있대요. 뭘로요? 공백으로 구분되어 있대요.
열너비는요, 조정하지 않고 그냥 오라네요. 그죠? 요거 그대로 가져오시면 되는데요. 내가 원하는 위치에서요, 텍스트 눌러놓고요. 어떻게 찾으러 가야겠죠. 바탕화면에 가서 과목 점수라는 부분을 갖고 오시면 돼요. 제가 요건 나눠드릴 거거든요. 나눠드린 텍스트 파일 갖고 오시면 됩니다. 클릭하시고요. 가지고 오기 눌러주시면 이렇게 텍스트 마법사 3단계 중 1단계, 3단계 중 2단계, 3단계 중 3단계란 말이 나오는데요. 사실 첫 번째는 여러분들 제일 찾아보실 게 요거밖에 안 돼요. 구분기로 분리되라는 됨이란 말이 있는지 없는지. 구분이란 말이 있다면 늘상 요 옵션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혹시 구분이란 말이 없다면 그냥 요거 그냥 넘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 대부분이 구분되어 있음이라는 말이 있으실 거예요. 탭으로 구분되어 있음, 공백으로 구분되어 있음, 탭처럼 구분되어 있음, 쉼표로 구분되어 있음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그럼 구분기호 분리되면 체크를 해주시고 난 다음에 그냥 바로 다음 넘어가시면 돼요. 밑에는 안 건드리셔도 됩니다. 다음 누르면 얘가 물어보죠. 너 구분되어 있다면 어떤 걸로 구분되어 있는데? 라고 묻는 거예요. 그럼 내가 보시면 아까 문제에서 공백으로 구분되어 있다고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들 탭은 체크를 끄시고요. 공백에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 두 개 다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나는 탭은 아니고요. 공백이란 말이 나왔기 때문에 공백만 체크하시고 난 다음에 다음 누릅니다. 3단계 이야기는 이거예요. 일반 했는데 여기 열 있잖아요. 조절 안 하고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보시면 우리가 어떨 때는 나 요거 필요 없는데 요거 필요 없는데 할 때가 있잖아요. 그죠? 그때는 내가 눌러가지고요. 열 가지고 오지 않음이라는 걸 눌러주시면 된다는 거죠. 되셨죠? 그렇게 해주면 끝나거든요. 다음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다음 마침 누를게요. 마침 누르고 얘 어디에다 넣으래요? B3에다 넣으라네요. 그럼 B3 클릭한 다음에 확인 꼭 눌러주면 끝나겠죠. 요게 우리가 알 수 있는 외부 데이터 가지고 오기예요. 그러면 다시 해볼게요. 여러분들 어떤 부분이냐면 우리가 외부 데이터 가지고 오기 과목 점수, 그죠? 어떤 파일명 늘상 준댔고요. 가지고 오기 누른 다음에 구분되어 있는지 너비가 일정한지 요 말을 잘 판단하셔야 됐어요. 대부분이 구분되어 있지만 혹시나 그런 말이 없다면 너비가 일정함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공백으로 구분되어 있고 탭으로 구분되어 있고 이런 구분되어 있다는 말이 나오면 무조건 여기 체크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해주시고 다음 넘어가면요. 어떤 기호로 구분되어 있는지 묻죠. 우리는 공백이란 말이 나왔으니까 공백 체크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거만 있다면 다음 넘어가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셨죠? 다음 넘어가면 얘가 묻죠. 일반으로 가져올지 텍스트로 가져올지 날짜로 가져올지 열 가져오지 않음 할지, 그죠? 요거 해볼게요. 나는 열 가지고 오지 않고 싶어요. 어떤 거를요? 과목 A라는 걸요. 과목 A 안 갖고 싶다면 어떻게 하냐면요. 여러분들 열 가지고 오지 않으면 먼저 체크하시면 안 되고요. 과목 A를 먼저 클릭하시고요. 열 가지고 오지 않음에 체크하신 다음에 마침 눌러주셔야 돼요.
그죠? 내가 가지고 오고 싶지 않은 아이 먼저 클릭한 다음에 옵션으로 클릭을 해준 다음에 마침을 누르셔야 된다는 거예요. 얘가 순서가 뒤바뀌면 늘상 얘가 안 나오게 돼버려요. 알았죠? 먼저 내가 원하는, 그죠? 원하지 않는 열을 먼저 선택하시고요. 그죠? 첫 번째요. 그 다음 두 번째, 열 가지고 오지 않음, 그죠? 가져오지 않음에 체크 옵션을 바꿔주신 다음에 마침을 눌러주신 게 맞다는 겁니다. 이거 많이 헷갈려 하시거든요. 마침 누르면 끝나죠. 그죠? 확인 이렇게요. 그럼 보다시피 A는 없죠. 맞죠? 이런 식으로 가지고 올 수 있는 게 외부 데이터 가지고 오기 여러분들 되셨나요? 다음 시간 우리 배울 부분은 이제 분석 작업 부분인데요. 분석 작업에는 총 6단계가 있어요. 부분합 있고요. 목표값 찾기, 그 다음에 시나리오 있고요. 그 다음에 부분, 잠시만 제가 볼게요. 시나리오, 그 다음 데이터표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피벗 테이블과 데이터 통합이라는 총 6단계가 있는데요. 분석 작업은 잘만 배워놓으시면 회사에서 쓰임새가 엄청나게 많으세요. 진짜 손 덜 가게 내가 일을 하고 싶다면 분석 작업을 잘 배워놓으세요. 이게 컴활에서도 2급에서도 뭐 간단간단 나오지만 그냥 외우는 식이 아니고요. 내가 왜 이렇게 나왔는지, 이렇게 하면 나중에 내가 어떻게 응용을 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배우셔야지 나중에 기억에도 오래 남고요. 회사 나가서도 응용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다음 시간 배울 이야기는요. 우리가 분석 작업 중에서요. 부분합, 그 다음에 목표값 찾기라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부분합에서 우리는 꼭 해야 될 게 정렬이라는 부분인데요. 요 정렬은 아주 간단하지만 부분합에서 꼭, 그죠, 해야 될 부분이 요 정렬이기 때문에 정렬도 함께 배우도록 할 겁니다. 되셨죠? 우리 했던 고급 필터, 그 다음에 앞에 했던 조건부 서식 이런 부분 헷갈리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